어서오세요. 한뼘사이입니다.
율린TV 화이팅! 율린TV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나 제일 친한 배우랑 소개시켜줘.
신진수.
율린이랑 율린이랑
특징 분노 조절 장애. 특징 삐돌이. 특징 뭐라고?
율린이랑 가장 친한 배우 신진수입니다.
이거 뭐야 근데?
<laughs> 파프리카요.
오, 진짜 별론데. 오빠 약간 그거 닮았어. 뭐? 비버. <laughs> 김창관 배우님이요. 지금 필터 청소를 해주셨어요, 그쵸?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그쵸?
아, 별거 아니에요.
아, 역시 진짜.
음료 가져가세요.
네. 나 혜원님 너무 감사합니다.
밥도 있다고?
보근킹 왕킹 보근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건 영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율린 그래도 내가 제일 좋지? <laughs> 대답.
나 잠깐 졸았어. 뭐라고 했어?
내가 제일 좋지?
나한테 제일이라는 건 없어. 난 다 좋아. 나리가 해야 할 일은요, 출연하기서를 써야 돼요. 자, 오늘.
근데 그 이율린 맨날 틀려요.
아니야, 나 안 틀려. 두 번 틀렸어.
저희가 굉장히 그 연말 월말마다 <laughs> 다시.
왜 이렇게 절어? 그리고 두 번째 할 일은 여기다가 편지를 써야 돼요. 저희 카메라 감독님한테.
오늘은 뭐라고 편지를 쓸 거예요?
아, 왜 스포해? 그럼 너 그거 본 사람들이 다 스포 당하잖아.
<laughs> 아니, 내 거 그렇게 많이 안 볼 거야, 영상? 자.
아니, 많이 봐. 그렇게 너를 낮추지 마.
맞아, 맞긴 해. 대통령님도 보실 거야.
어?
낮추지 말라며. 대교해라 영혼의 이거 뭐냐? 둘이 뭐임? 내가 왜? 내가 뭐가 문제인데?
아니야, 너 짱이야.
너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오케이. 그러지 말아라.
한번 입어봐, 이거.
나 양치 중인데? 아, 내 거야 이거 어떡하지?
너무 너 거다.
그러니까.
나랑 사귀면 줄게.
흘러버렸어. 와, 미쳤다.
야, 진수 왔다. 조용 조용 조용.
아, 왜?
아, 있었어. 이런 거 뭔 일 있었어. 진수 왔다. 조용 조용.
나 안 해. 나 진짜 안 해.
오빠 나중에 유튜브로 확인해봐.
아, 왜 그래, 율린아!
아, 오빠 촬영하고 있는데 그냥 냅다 벗으면 어떡해.
죽을 준비가 됐다고. 어?
왜 자꾸 죽으려고
죽을 준비가 됐어. 죽을 준비 됐어.
텐션 좋다.
저희 대표님이에요. 머리 잘랐죠?
아니?
머리 달라졌는데?
그저께도 안 잘랐잖아. 그저께도 자른 거였어.
이거 뭐예요?
머스타드요. 나중에 오리고기 찍어 먹으려고 킵해놨어요.
진짜로요? 오리 훈제 좋아하세요?
네.
아, 좋아하세요.
오리는 남의 입에 있는 것도 뺏어 먹으라 그랬어요.
진짜로요?
네.
그 사람이 씹고 있는데도?
네.
그럼 내가 씹던 오리 먹을 수 있어요? 아, 이거 옷 얼마예요? 이 가방 얼마예요?
5,000원.
<laughs> 얼마요?
5,000원.
아, 좀 깎아주세요.
혹시 이거는요?
아이, 세 개 사면 12,000원.
아, 세 개다 12,000원이요?
진짜요?
좀 깎아주세요.
에어백스인데 12,000원?
그러니까 이거.
작동 안 돼. 고쳤어야 돼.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저거 저 뚱한 사람 누구야? 뚱이야? 관이 왜 힘들어요?
아니 이제 늙어서 힘들어. 체력 회복이 안 돼요. 많이.
진성 씨 힘내세요.
예. 화이팅.
파마도 이쁘게 하셨는데요. 동원찡 힘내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오빠 약간 얼굴이 좋아졌는데 피부가?
내가?
아, 어서 오세요. 한뼘사이입니다.
짜장면으로 시켰는데 이렇게 비벼 먹는 게 아주
제 밥은 원래 비벼 먹는 거 아니야.
나만의 그게 있다니까.
코리암이 있어?
우리야. 이렇게 먹어야 맛있다.
오늘은 소고기 버섯 들깨를 먹을 것이.
립싱크 할 테니까 말죠. 시작.
오늘은
시작.
오늘은
저 얼굴 가린 여인은 누구야? 조선시대 때 그 얼굴 가리고 돌아다니는 공주님 같아. 자, 지금
야, 무슨 웃음소리가 무슨 애기 까마귀 같아. 2080이 최고입니다.
어? 야, 마비스야. 치약은 마비스지.
치약은 마비스.
응. 2080은?
2080 마비스.
근데 오빠 혹시 말을 소리를 못 내는 편. 조선시대 여인 지나간다.
누나 저도 된다고 했습니다. 대박이다.
하겐다즈 누구 거야?
율린이 거.
그거 어디서 났어?
율린이 방. <laughs> 율린이 책상.
조식 씨는 제 파트너예요.
저희 다음 달부터 또 파트너입니다.
기분이 어때?
너무 좋아 진짜. 이날만 기다렸어.
거짓말하지
진짜로. 진짜로.
형 지금 방송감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재밌게 해야지. 여기를 싹 가요.
하나, 둘, 셋. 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둘 해가지요.
다시 다시.
너무 얼굴 웃긴데?
시작. 너. 와.
나 4 2 0 4 2.
이거 누구 얼굴이야?
이거 나지.
안 하고 있으면 그런 거니까.
아우 머리야.
아씨, 또 저러네 비누 연기 배우. 안녕하세요, 한뼘 애견녀.
에?
뭐야? 이거 원래 해먹는 게 맞아?
언니 똑같아, 쌩얼이랑 아닌 거랑.
뭐가?
얼굴.
그러니까 뭐가? 뭐가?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알았어.
죽고 싶지?
싸워라. 싸워라.
텐션이 안 올라.
둘이 싸우면 누가 이겨?
내가.
제가 져요.
<laughs> 프링글스를 먹어볼게요. 에? 프링글스 진짜 이만해.
뭐야?
미니스 오리지널이래. 진짜 작다. 에? 민호 오빠 프링글스 먹을래?
어?
싫은가 봐.
자. 고마워. 아, 근데 나 잘 찍힌 건지 모르겠네. 아. 오늘도 출연 확인서를 쓸 거예요. 자, 마혜리.
네.
네, 양계 왔습니다.
양해.
네.
우리 신나게 합시다.
네.
아.
아이고 아프다.
신나게 해줘서 고마워.
아니 사람이 다쳤는데 왜 비웃어?
어, 괜찮아?
마검으로 변신 중입니다. 싹 해줘. 쓱.
괜히 먹었어?
자, 오늘의 나리의 편집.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좀 감성 있게 가볼게요.
아저씨한테 아저씨라고 해도 돼요.
오빠 이거 몰라? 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땐 울면, 복잡할 땐 볶음밥, 탕탕탕 탕수육.
율린이한테 그 사진을 보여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귀여워서 귀여워. 박수 소리 진짜 크다.
율린, 조용히 먹어.
응? 응. 민서님도 나올래요? 제 카메라?
민서님도 나오실래요? 제 카메라? 떡볶이도 같이 먹어. 진짜 맛있어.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그래서 긁었어.
짜증날 땐 한 뼘, 우울할 땐 한 뼘, 복잡할 땐 한 뼘. 어서오세요. 한뼘사이입니다.
아, 저 진수야.
주차님 인터뷰하겠습니다. 홍대우 씨가 잘 알려주셨나요?
네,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네. 텃세 안 부렸어요?
조금 그런 게 없지 않아 있긴 했는데 그래도 뭐 제가 형이니까.
그쵸, 그쵸. 그쵸?
네.
야, 형이야. 형한테 왜 그래?
시작한겨. 비타민.
나 맛있는데.
아, 이거 이게 버려.
그때는
네.
인터뷰하겠습니다.
인터뷰 그만해!
아, 야, 너 양치를 해야지. 그 칙칙을.
이거 프로폴리스야!
이거 텐션 최고인데?
미쳤다.
아니 왜냐면 얼마 안 남았는데 재밌게 해야죠.
맞아요. 너무 좋은 마인드예요.
나 오늘 망나니처럼 해도 돼?
망나니처럼?
너 원래 망나니처럼 하잖아. 원래 망나니처럼 하잖아.
그게 아닌 거지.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
바지 입고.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야, 민망하게. 아니, 나,
씨.
안녕하세요.
자, 인터뷰할 건데요. 이제 곧 18차 배우분들이 막공을 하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멋집니다.
아니, 인터뷰 하고 싶다며.
인터뷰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
막공을 앞두고 있는 배우분들, 저만 아쉬운 것 같아서 잘 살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문법적으로 문장이 안 맞거든요, 지금.
한국인은 원래 그렇게 해도 된다 했는데.
새로 오신 19차 분들 배우분들에게 한마디.
19차 분들 파이팅!
화이팅이 끝이야?
함께 화이팅!
시.
아, 나 지금 더워. 땀날 것 같아. 이거 더워. 몸이.
감사합니다.
유일한 온
최고! 감사합니다.
막공 소감 좀.
또 율린이랑 이렇게 함께 해가지고 너무 좋았어. 율린이랑 덕분에 너무 재밌게 보냈고 혹시나 내가 서운한 거 있으면, 서운하게 한 게 있으면 미안하다.
고생했어.
그냥 하나 우승 기원. 파이팅.
막공 소감이 어떠세요?
그냥 그래요.
네? 그냥 그렇다고요?
네, 뿌듯합니다.
뿌듯해요?
예.
아, 이렇게 딱딱하게 <laughs> 웃으면서 해줘. 어떠세요, 소감이?
뿌듯합니다.
아 진짜. 막공 하든지 말든지.
저 막공이에요.
막공 소감이 어떠세요?
슬퍼요.
오늘 울 거예요, 끝나고?
아니요. 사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울지 않아요. 전 예쁘게 나오기 위해서 절대 안 울어요.
동진 씨 막공 소감이 어떠세요?
율린이와 해서 행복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나와 함께해서 행복했다?
맞지 맞지. 율린이 막공할 때 보러 올게.
진짜?
6개월 뒤.
언니 잘 살아야 해.
나 이제 이런 말 안 할래. 너무 약간 울컥하는 것 같아 이제.
아, 막공 소감이 어떠세요?
모르겠고요. 저 너무 저 이제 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잘 가. 고생했어.
안녕.
잘 살아. 막공 소감이 어떠세요?
아쉬워요.
지약 좀 해주세요.
막공인 소감이 어때요?
네, 후련하면서도 많이 아쉽지만은 제가 좀 더 발전돼가지고 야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와! 고생했어.
파티가 물오를 때
재밌게 재밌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재밌게. 네, 재밌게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너, 와, 사,
나, 이,
막공 사이. 안녕.
18차 안녕!